988회 당첨번호는 2, 13, 20, 30, 31, 41번이며 보너스 27번입니다. 랜덤 추천 번호에서 2개 출연이고 빈출 추천에서 4개, 미출 추천에서 2개 출연입니다. 보너스 포함 예상번호에서 총 6개 번호 출연입니다. 자동 추천 옵션 보시고 가실게요. 번호대 패턴은 1, 2, 1, 1, 1이고 동행기간 6회, 나눔기간 20회, 그 이전은 2회 출연입니다. 흔한 패턴 종류 하나인데 1등 당첨수는 9이 나와 생각보다 많지는 않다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회 패턴은 15회 내외로 예상합니다. 곁수는 1개로 소폭 하락이고 이월수는 1개로 소폭 상승입니다. 홀짝은 다시 한번 33으로 균형을 찍습니다. 작수 기울기를 조심스레 추천해봅니다. 18주간 출연 빈도를 보면 2회 이하 번호가 3개, 3회 이상 번호가 3개로 균형 흐름입니다. 보너스 번호는 20번대 출연입니다. 예상 출연 부분을 마킹해 보겠습니다.
52주간 평균 주기 비율은 5대 1대 0입니다. 단주기 중심 흐름입니다. 미출연 번호를 보겠습니다. 분홍주기 그룹 번호가 많은 상태이며 모든 주기 그룹 번호에서 고르게 섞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당첨번호 주기 분포를 보겠습니다. 상주기 하나 출연했습니다. 중장주기에서 단주기 쪽으로 급격하게 내려온 느낌입니다. 자동 추천번호 산출 위해 출연주기 고려한 점 참고 바랍니다. 총합은 상승하고 주기는 많이 하락했습니다. 총합주기 흐름에 따라 예상 이동 범위를 추정해봅니다. 델타 현황입니다. 36에서 39로 확장했습니다. 다음 회차는 36에서 40 사이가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3, 4 구간에서 멀티가 예상됩니다. 당첨번호 출연주기 및 이월수, 연번 현황입니다. 이월수는 1개이고 연번은 1개 출연입니다. 주기 칼라가 급격히 반전되었습니다. 당첨 3사망은 오른쪽과 중간 부분 파편입니다. 중첩수 1개 나와 총 1개입니다. 다음 회차 중첩수는 2개를 추천합니다. 5회차 중 1회차 평균합은 평균 분포대 쪽이고 주기는 약간 높은 편에 있습니다.
다음 회차 3사망은 오른쪽 상단 일부와 왼편 아랫부분으로 예상합니다. 도움 되었으면 합니다. 맘에 드신다면 추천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